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36절부터 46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46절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늘 밤 너희가 모두 나를 버리고 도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베드로는 자신의 결심을 의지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두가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리라 말씀하셨지만 베드로는 더욱 당당하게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다른 모든 제자들도 그와 같이 큰 소리로 걱정하지 말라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제자들의 자신감은 도대체 어디에 근거한 것일까요? 그러나 인간의 결심이라는 것이 얼마나 나약한 것인지 너무나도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이 함께 깨어 기도함으로 십자가의 길에 마음의 위로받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겟세마네는 감람산 서편의 낮은 곳에 있는 작은 언덕 동산입니다. 이곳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사역을 하시는 동안에 제자들과 종종 모여서 기도하고 교제하며 모임을 나눈 장소였습니다. 당연히 예수님을 팔 가룟 유다도 예수님께서 이곳에 계실 것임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아시면서도 예수님께서는 기도하기 위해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로 가신 것입니다. 이 걸음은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주어진 고난과 죽음을 철저하게 자발적으로 받아들이셨다는 뜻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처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기도였기에 우리는 이 장면을 대할 때마다 마음속에 벅차오르는 감사가, 마음속에 벅차오르는 사랑이, 또 겟세마네 언덕에 예수님의 처절하고도 외로운 기도의 자리가 우리의 가슴을 치는 것입니다. 겟세마네라는 말은 올리브 기름을 짜는 장소라면 흔하게 붙여지던 이름이었습니다. 기름을 짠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기름을 짜듯이 몸의 진액을 짜내면서 기도하시며 하나님의 시간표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시대의 구원을 바라보며 다음 세대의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기도의 언덕으로 나아가야 될 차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 대부분을 겟세마네 동산 입구 근처에 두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좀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을 철저하게 준비하는 기도의 현장에 인간적인 의지로 예수님과 함께 기꺼이 죽음의 잔을 마시겠다고 확신하며 공언했던 이 제자들을 데리고 들어가셨습니다.
인간의 결심이 얼마나 나약한 것인지, 기도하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는 길이 십자가의 길이고 믿음의 길임을 뼈저리게 느끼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을 것입니다. 한편 제자들이 예수님의 옆에서 함께 기도했다면 주님께 큰 위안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37절 말씀에서 예수님의 놀라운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몇 시간 후면 다가올 죽음을 감당하려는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온갖 고민과 슬픔이 가득 채웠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득 채운 고민은 무엇이었을까요? 무엇이 슬픔으로 가득 채우게 했을까요? 우리가 절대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는 것으로 인해서 고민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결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담대하게 죽음의 잔을 마셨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예수님께 대해서 얼굴을 외면하시는 것에 대한 슬픔이었습니다. 고민이었습니다. 그것은 참을 수 없는 고통이며 참을 수 없는 슬픔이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제6시로부터 온 땅의 어둠이 임해서 돌아가신 제9시까지 계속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지워진 세상의 모든 죄 때문에 그 얼굴을 예수님에게서 돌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 영혼이 너무 슬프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괴로움을 다른 방식으로 표현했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되어 땅에 떨어졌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외면하시는 고통이 육체적인 고통보다 훨씬 더 감당하기 어려웠다는 뜻입니다. 그 처절한 고뇌의 자리에 제자들이 함께 깨어 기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고뇌와 슬픔의 자리 가운데 함께 있어서 함께 깨어서 기도하며 예수님의 괴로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셨습니다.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신 것은, 깨어 있으라고 명령하신 것은 반드시 그렇게 해야만 하고 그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제공하신 이 소중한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자신들의 죽음을 준비하는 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하고 말았습니다. 이 말씀은 물론 예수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지만 자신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도저히 걸어갈 수 없는 그 길이 바로 믿음의 길임을, 예수님을 따르는 신앙의 길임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신앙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있습니까? 잊지 마십시오. 시간이 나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그 길을 걸어갈 수 없기에, 기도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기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이 음성을 마음에 새기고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서 복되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예수님의 기도는 점점 더 절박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얼굴을 땅에 대는 일이 있었지만 이제는 예수님 자신이 그러한 모습으로 기도하십니다. 이 기도의 자세는 얼마나 기도가 절박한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굴을 땅에 대고 기도하는 것은 인간이 취할 수 있는 가장 겸손한 모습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자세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완벽한, 절대적인 복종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기도가 간절한 것인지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너무나도 분명하고 간단했습니다. 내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제가 만일이란 말을 빼뜨렸습니다. 여기에 만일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능히 하실 수 있다는 그것이 전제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십자가의 고난 외에 다른 방법이 있다면 그것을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호소입니다. 왜냐하면 고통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곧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십니다. 나의 바람이 아버지의 뜻과 다르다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기도의 핵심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드려야 될 우리 신앙의 기도의 핵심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이 나의 삶과 나의 인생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뜻과 내 바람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바람을 기도하지만 그 바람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되지 않는다면 철저하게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그 뜻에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기도가 우리가 삶 가운데 드려야 될 기도임을 잊지 마시고 믿음으로 걸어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처절하게 간절히 기도하시는 모습과는 너무나도 대조적으로 제자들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물론 육신이 피곤했습니다. 그렇지만 본질적으로 제자들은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나아가기 직전 제자들에게 닥칠 큰 시험을 염려하면서 제자들이 깨어있기를 원하셨습니다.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한 시간이란 말은 많은 시간도 아닌 그 짧은 시간 동안도 주님과 함께 깨어있을 수 없더냐, 그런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지 않고 영적인 잠에 빠짐으로 위기의 순간에 모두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고 말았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가정도 버리고 직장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 아닙니까? 죽을지언정 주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다고, 배반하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하고 확신 있게 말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이것이 인간입니다. 나의 신앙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기도함으로 깨어있지 않고 내 결심만 믿다가 무너지는 삶은 아닙니까? 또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삶은 아닙니까? 그런 우리를 향해서 주님께서 권면하시는 말씀이 41절의 말씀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의 길 가운데서 기도하는 일이 한두 번 하고 말 일이 아니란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신앙의 길과 여정 가운데 늘 넘어질 일이, 늘 실족할 일이 상존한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기도해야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고 감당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왜 그래야 하는 것일까요? 마음에는 간절하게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육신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제자들도 마음으로는 예수님의 고통에 조금이나마 동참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연약한 육체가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을 따라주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연약한 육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기도밖에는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해야 내 마음이 연약한 육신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항상 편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는 의지적으로 정말 고통스럽게 쉬지 않고 해야 되는 노동과도 같습니다. 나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늘 결심만 하다가 몸이 따라주지 않는 삶은 아닙니까? 말만 하다가 넘어지는 삶은 아닙니까? 그래서 넘어지고 도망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가족과 교회 공동체에서 지역과 민족과 세계 열방을 바라보고 실족하지 않고 걸어갈 수 있는 능력은, 걸어갈 수 있는 힘은 기도밖에 없음을 잊지 마십시오. 이것을 뼈저리게 체험했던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믿음의 후배들에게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근신하라. 아멘. 이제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니다. 기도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와 크게 달라진 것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달라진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확신에 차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을 자신이 마셔야 될 잔으로 겸허히 받아들이고 계신 것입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십자가는 오직 예수님만이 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직 예수님 외에는 생명의 길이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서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무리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몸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기도문이죠. 그리고 그 기도를 몸소 실천해 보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드리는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받아들이는 기도입니까? 그저 어려움과 고통이 지나가기만을 바라는 기도입니까?
그렇게 예수님께서 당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피곤을 이기지 못하고 영적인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지금 몇 메다 밖에서는 마귀의 종이 된 유다가 예수님을 잡아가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서 있는데도 제자들은 그렇게 잠만 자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기도 후에 제자들이 잠자고 있는 것을 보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그대로 두시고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를 드리십니다. 같은 내용으로 세 번 계속해서 기도를 드리신다는 것은 그만큼 예수님의 기도가 간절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첫 번째 기도하고 오셔서는 잠자는 제자를 책망하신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는 침묵하셨으며 세 번째 오셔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자고 쉬라. 무슨 의미일까요? 더 이상 기도할 시간이, 더 이상 기도할 기회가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제 준비의 시간이 모두 끝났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일만 남았다는 뜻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이제 제자들의 귀에 들렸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소리가 들렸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불빛이 보였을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죄인들의 손에 팔리는 때가 된 것입니다. 팔린다는 말은 내어준다는 말입니다. 버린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죄인들의 손에 넘어가는 것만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하게 버림을 당하고 십자가의 제물로 바쳐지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예수님은 미래를 향해서, 앞으로 향해서 나아갈 것인데 너희들도 후퇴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겠느냐고 권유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준비의 시간은 모두 끝났습니다. 남은 것은 그 운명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일어나 함께 가자고 말씀하시면서 분명히 하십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기도로 준비하신 예수님께서는 당당히 체포하는 자들 앞에 나섰지만 기도로 준비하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한 제자들은 예수님의 권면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길로 부인하고 흩어지고 도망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임을 준비하는 기도의 현장에서 제자들도 자신들이 공언한 죽음을 위해서 예수님과 함께 깨어서 기도로 준비할 기회를 주시고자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함께 깨어 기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힘든 고난의 시간을 겪음으로 제자들이 곁에 있어서 함께 기도하면서 예수님과 나아간다면 크게 위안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주신 함께 기도하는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제자들은 예수님과 죽음의 길을 동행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부인하고 버리고 도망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떻습니까? 이 시간 주님은 우리에게도 함께 깨어 기도할 기회를 주십니다. 기도하며 주님과 함께 전진하시겠습니까? 기도하지 않다가 무너지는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와 제자들은 자신은 죽을지언정 주님을 배반하지 않겠노라고 약속했지만 그들은 잠들어 버렸습니다. 잠든 것이 잘못은 아닙니다. 반드시 깨어 있어야 될 순간에 잠들어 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시험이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깨어 기도했다면 주님께 얼마나 큰 힘이 되었을까요? 제자들에게 나와 함께 깨어있자고 명령하셨던, 부탁하셨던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깨어 기도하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가정을 바라보고 교회를 바라보고 지역을 바라보고 민족을 바라보고 세계를 바라보고 다음 세대를 바라보주고 나와 함께 깨어있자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깨어 기도하시겠습니까? 기도함으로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며 주님의 축복의 통로로 미래를 향해 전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